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재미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집콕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아이와 함께 만들면 너무 재미있을 것 같죠? 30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. 안에는 일단 젤리를 만들 수 있는 고무틀이 들어있었고요. 젤리를 만드는 가루 3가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말랑말랑한 고무 몰드는 세척해서 재사용하실 수 있어요. 전 먼저 2가지 맛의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포도맛과 오렌지 맛을 선택했습니다. 그 다음에 물을 넣고 섞어주면 되는데요. 원래는 80ml 넣고 섞어줘야 하는데 좀 더 탱탱한 젤리를 만들고 싶다면 60ml 정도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잘 섞어주세요. 잘 섞은 젤리 믹스는 전자레인지에 1분간 데워주세요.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데운 후에도 젤리 믹스가 잘 녹았는지 한 번 더 섞어주세요. 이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몰드에 젤리 믹스를 넣어줄 건데요. 기포가 안 생기도록 하는 게 모양이 이쁘게 나오더라고요. 몰드에 다 채워 넣었다면 냉장고에 굳혀줍니다. 생각보다 젤리는 빨리 굳혀지더라고요.
젤리를 담을 예쁜 그릇을 준비해주고요. 몰드에서 조심스럽게 젤리를 분리시켜줍니다. 20분 굳힌 건데 제법 모양이 잘 고정되어 있네요. 짜잔! 젤리 만들기 대성공! 맛도 새콤달콤하고 탱탱한 식감이 재밌더라고요. 생각보다 정말 만들기 쉬웠던 젤리 만들기. 집콕 아이템으로 꼭 만들어 보세요.